자, 얘가 뭐냐면은 x에 대한 항등식 그랬어. 항등식은 이 좌변에 있는 식과 우변에 있는 식이 다 똑같아야 돼. 그럼 얘네들을 전개해 줬을 때 어때야 돼? 다 같아야 돼. 계수를 비교했을 때. 그래서 이런 게 지금 요걸 전개해주면 A가 계수고 B도 계수란 말이야. 이런 것들을 푸는 문제를 A, B, C가 아직 정해지지 않았잖아. 그지? 그래서 이런 거를 미정계수법 이렇게 얘기해. 미정계수법. 계수가 정해지지 않은 걸 이제 정하려고 하는 거지. 근데 그걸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수치대입법. 수치대입법은 적당한 숫자를 x에 대입해서 문제를 푸는 거야. 그 다음에 계수비교법이 있어. 계수비교법은 다 전개해서 x제곱 묶고 x 묶고 상수항 따로 묶어서 이쪽하고 사-, 비교하는 거야. 수치대입법부터 해볼 거야. 요 두 가지 다 해보자는 얘기지. 첫 번째, 수치대입법. 어떤 숫자를 대입해야 돼. 어떤 숫자를 대입하냐면은 여기가 영이 되는 수들을 우선적으로 대입을 하는 거야. 우선 x에다 일 대입해봐. 그럼 여기는 뭐가 되겠어? 일, 삼이니까 사 빼기 이니까 이가 되겠지, 그지? 근데 일 대입하면 영이고 얘가 영이잖아? 바로 c값이 나오는 거지, 이렇게. 그럼 c는 이 됐지. 두 번째 x에다 뭐 대입해야 돼? 얘가 영이 되는 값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이 제곱하면 사고, 얘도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사고 더하기 삼이다, 그지? 십일이네. 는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영이다, 그지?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이지? 플러스 삼비가 되는 거야. 그지? 더하기 c가 아까 이였으니까 이를 쓰는 거겠지. 이가 넘어가면 구지. 삼비는 구니까 b는 얼마야? 얼마?
삼.
삼이지, 그지? 그럼 b도 구했지, 그지? 네. 그럼 이제 뭐만 구하면 돼? a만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런데 a를 잘 보면 여기 x제곱의 계수가 얼마지? 일이란 말이야. 그런데 이렇게 곱한 게 x제곱이고 a 곱하는 거죠. 다른 데서는 x제곱이 안 나와, 그지? 그러니까 x제곱, 에이엑스제곱, 여기는 일엑스제곱. 그러니까 a 값은 일이 될 수밖에 없어. 만약에 그냥 수치 대입법을 한다고 쳤을 때 영 대입해보는 거야, 이제. 뭐 쉬운 숫자를 하나씩 대입하는 거니까. 영 대입해봐. 영, 영. 아, 그럼 삼이 남네, 그지? 여기다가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고 영 대입하면 이니까 마이너스 이에이가 남겠지.
자, 여기다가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b니까 여기는 b가 남는데 그러면 삼이야, 그지? 그리고 요거는 이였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얘가 넘어가면 얼마가 되겠어? 영 되겠지? 그래서 요게 넘어가면 이에이는 이가 돼서 a는 얼마야? 일. 이렇게 되겠지. 이해가? 요게 지금 한 게 뭐라고? 수치 대입법. 숫자를 대입한 거. 이제 계수 비교법을 한번 해볼 거야. 계수 비교법은 이걸 다 전개하는 거지. 자, 요거 전개하면 a x제곱, 그지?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x니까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요걸 전개하면 ax제곱 ax 빼기 이에이가 되고 그 뒤에 있는 마이너스 bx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돼야 돼. 그래서 ax제곱이고 x가 들어간 게 여기 두 개 있어, 그지? 그래서 a 빼기 b x라고 쓰고 나머지들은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된다, 그지? 그러면 이쪽에 있는 게 뭐였어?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삼이었잖아, 그지? 그러면 x제곱의 계수가 얘니까 아, a는 일 이렇게 구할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a가 일이었으니까 여기 일 써야 돼, 그지? 일 빼기 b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이가 돼야 돼. 그래서 일 빼기 b가 마이너스 이. 그럼 마이너스 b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그럼 b는 삼이야. 똑같지, 그지? 자, b가 삼이니까 여기다 삼 쓰고 a가 일이었으니까 여기다 일 쓰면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럼 요것만 계산해주면 요게 일이잖아. 일 더하기 c가 여기 있는 삼이 된다 이거지. C는 얼마다? 이다. 자, 계수 비교법은, 계수 비교법은 얘가 이 차식일 때는 해줄만 해. 근데 얘가 삼 차식이라면 이걸 다 전개하면 삼 차식이면 식이 길어진단 말이야. 복잡해져. 그때는 삼 차식일 때는 수치 대입법. 계수 비교법은 둘 다는 일, 이 차일 때는 충분히 해줄 수 있다. 둘 다는. 알았지? 음.